사랑받는 아이로 키우는 엄마의 두 가지 비법 알아볼까요? 엄마 심리 수업에서 살펴볼게요. 우리 아이가 커서 어떻게 됐으면 좋겠냐요? 라고 물어보면 엄마들이 대답하는 아이는 어떤 아이인가요? 실패해도 금방 괜찮아 하고 털어버릴 수 있는 아이, 도전정신이 있는 아이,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아이, 감사할 줄 아는 아이, 꿈이 있는 아이, 성격이 밝고 자신감이 충만하고 정직한 아이, 즐길 줄 알고 나중에 자기 밥벌이는 알아서 하는 아이, 창조적인 아이, 감정이 풍부하고 영혼이 자유로운 아이, 남들과 더불어 사는 아이를 원합니다. 이런 엄마들의 희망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인간적으로 성숙하고 자기 능력을 발휘하면서 남과 더불어서 행복하게 사는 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엄마들이 꿈꾸는 아이의 모습이 그렇게 거창하지만은 않은데요. 이상하게 이런 아이를 바라는 것과 다르게 현실의 엄마는 불안하고 욕심내고 조급해합니다. 아이들을 인정사정 없이 경쟁의 대열에 집어넣고 몰아세우지요. 마음속으로는 행복한 아이가 되었으면 하고 바란다고 하는데요. 현실은 잘난 아이를 원합니다. 아이가 눈만 뜨면 행복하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잔소리를 해대는 엄마 마음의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이런 아이가 잘 되는 좋은 마음을 담기 위해서 엄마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사랑받는 아이로 키워내는 두 가지 엄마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사랑받기 위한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는 엄마 마음을 잘 다듬어야 합니다. 엄마 냄새를 잘 만들어야 된다고 하는데요. 엄마 냄새가 뭘까요? 왜 우리 지내다 보면 예쁨 많이 받는 사람이 있죠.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예쁨 받는 그런 사람 말이에요. 그런 사람한테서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그런 사람에게는 좋은 엄마 냄새가 납니다. 좋은 엄마 냄새라니 도대체 무슨 냄새라고 하실 텐데요. 아이를 바라보는 엄마의 눈이 따뜻하고 긍정적인 아이가 사랑받고 사랑을 끌어냅니다. 아이가 정말 사랑스럽고 다정하고 좋은 아이다 라고 생각하고 바라보게 되면 아이한테서 그런 냄새가 폴폴 풍기게 되는 거죠.
내 아이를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계신가요? 아이를 따뜻하고 정말 사랑스럽고 귀여워하고 계신가요? 혹은 아이한테서 아, 정말 못났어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엄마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엄마 마음의 냄새가 아이에게서 배어납니다. 아이가 사랑받기를 원한다면 아이에게 사랑의 냄새를 듬뿍 심어주세요. 아이가 바라만 보고 있어도 예쁘잖아요. 그 마음을 충분히 드러내주는 겁니다. 부족한 모습을 보고 미워하는 마음을 갖기보다 아이의 좋은 모습, 긍정적인 모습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것이 아이를 사랑받게 하는 하나의 비결입니다. 자, 사랑받는 아이로 키우기 위한 두 번째 비결은요, 엄마의 색 안경을 벗는 것입니다. 엄마는 아이를 그대로 바라본다고 하지만요, 사실은 엄마가 어떤 색안경을 끼고 바라봅니다. 그 색안경 속에는 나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지요. 소심한 아이가 있다고 생각해 봐요. 그 소심한 아이는 소심한 아이 그대로 그 기질대로 인정해줘야 합니다. 하지만 엄마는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아요. 내 마음 안에 소심함이 그 아이의 소심함을 인정하지 못하게 하죠. 그러면서 소심해서 어떡하지? 저 아이의 소심함이 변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을 텐데 그래도 내 아이잖아. 그럼에도 사랑해야겠지? 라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결국 아이의 소심함을 그대로 바라보고 사랑하는 건데 뭐가 문제가 되나요? 하실 수 있는데요. 이 마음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정말 아이를 그대로 바라보고 있는 것인지 말이에요. 이것은 아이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존재를 짠하게 바라보는 사랑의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고 병든 사랑이죠. 아이를 아이가 가진 기질 그대로 완전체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사랑한다 라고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아이의 소심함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부족한 아이라는 색안경을 끼고요. 고쳐야 된다는 마음의 짐을 갖고 아이를 바라보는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는 아이는 건강할 수가 없겠죠. 아이를 바라볼 때 어떤 아이의 기질이 신경이 쓰인다면 그것이 나의 모습이 투영되어 있지는 않은지, 그로 인해서 내가 색안경을 끼고 아이를 바라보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합니다.
아이가 적극적이지 않고 뒤로 빠지고 있다면요. 그 아이가 가진 기질 그대로 드러낼 수 있게 해줘야 해요. 그래야지만 그 아이가 가진 완전체의 모습으로 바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저걸 고쳐야 되는데 라는 생각으로 아이를 바라보면 아이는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낼 수 없게 되죠. 아이를 바라볼 때 어떤 색안경을 끼고 바라보는지를 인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내 자신의 어떤 모습을 부끄러워하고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지 말이에요. 그런 모습이 자녀에게 보일 때마다 나는 색안경을 끼게 될 거고요. 아이는 아이의 기질대로 자라지 못할 것입니다. 자, 아이에게 좋은, 예쁨 받는, 사랑받는 그런 엄마 냄새를 주시고요. 아이의 기질을 그대로 바라보며 인정해 주세요. 엄마 냄새는 엄마 마음이다. 사람들은 아이를 볼 때 자기도 모르게 엄마 냄새를 맡는다. 아이는 엄마에게 대접받은 그대로 사람들에게 대접받는다. 지금 엄마인 나의 냄새를 맡아보자. 나는 아이에게 어떤 냄새를 풍기고 있나. 두 개의 비밀 코드, 엄마 냄새와 엄마 색안경이 자녀 양육의 구십 퍼센트를 좌우한다. 엄마가 아이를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는 맑은 안경을 끼고 사랑의 냄새를 풍긴다면 그 자녀들은 무조건 잘 살게 되어 있다. 엄마가 돈이 없어도 배운 게 없어도 성격이 욱해도 상관없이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잘 산다. 올바른 사랑을 받고 있는 그대로 인정받은 아이는 그렇지 않은 아이보다 생명력이 강하고 단단하기 때문이다. 사랑받는 아이로 키우기 위해서 두 가지 잊지 마세요.